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이 채널의 주인장이자 부자가 되고 싶은 열일곱 살 해리입니다. 오늘 첫 영상이니 앞으로 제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무엇을 보여드릴 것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 우선 제 채널 이름을 좀 풀이해드리겠습니다. 부자가 되고 싶은 열일곱 살 해리, 말 그대로입니다. 제 꿈은 행복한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. 부자가 되어 경제적 독립을 이루고 하고 싶은 걸 하고 기부도 하고 세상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아주 큰 인물이 되고 싶습니다. 그러한 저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부자 공부, 돈 공부, 투자와 사업 등 부자가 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여러분께 동기부여, 부자가 되는데 필요한 지식 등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사실 제 입으로 이런 말하기가 좀 많이 그렇지만, 어, 제가 경제를 많이 좋아합니다. 그리고 경제에 대해 공부하는 걸 좋아하고, 음, 그리고 경제에 대한 지식이 조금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도 많이 제공할 예정입니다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또 만납시다. 안녕. 음, 네, 그건 그렇고 사실 이 영상에 거의 지금 열 번째인가 열한 번째인가 아무튼 그 정도 찍은 것 같아요. 네, 첫 영상이니만큼 아무래도 긴장이 너무 많이 되네요. 지금 할아버지 집에 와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실래요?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네, 아무튼 뭐 안녕히 계십시오.